사미라 카운터 닐라 좀 빡셉니다. 닐라 상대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라인전 안 터지고 가만히 숨만 쉬면서 어떻게든 그냥 받아먹고 버틸 생각하시면, 보통 닐라 하는 유저들은 사미라 카운터라고 생각하고 뽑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중후반 가면 알아서 자멸하니까 그냥 버티기만 하세요. 그러면은 알아서 이깁니다, 게임. 얘가 Q를 쓰고 이러면은 이제 앞에서 깝치는 거 좀 때려주면 되는데, 아 이거 마오카이 Q 맞은 거 에반데? 상대가 선 2렙이니까 이제부터 미니언 못 치고 당겨줘야죠 뭐. 닐라 상대로 푸시 주도권 가지려면은 저희 서포터가 딜 서포트 이런 거야지 그나마 좀 패면서 할 수 있는데, 렐같이 근거리 서포터면은 뭐 방법이 없어요. 근데 닐라 상대로는 뭐다? 그냥 안 죽고 버티면 웬만하면 높은 확률로 알아서 자멸합니다. 안 죽고만 버티고 있으면 CS 막 100개 200개 차이 나도 는 에바고. 아깝다. 닐라 상대로 반반 가면은 제가 나쁠 게 전혀 없어요. 닐라가 더 기분 나쁜 구도라 반반 가면. 아까 픽창에서 숙련도 없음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통 카운터라고 숙련도 없는 픽을 하면은 그것만으로도 이제 개이득이긴 합니다. 닐라 궁 빠지고 궁 씁시다. 닐라 W가 안 빠졌기 때문에 안 들어갔어요. W에 낚이면 안 돼요. 이제 물면은 W 쓰기 전에 녹일 수도 있거든요. 자, 잡았고 궁도 빠졌죠? 이제 들어가면 되겠다. 나이스. 뭐야 이거? 설마 여기 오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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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았다. 아슬아슬하게 세이프. 아, 아깝다. 뭐야 뭐야 이거.
의인님 어서오세요.
아, 까비 꼬였네. 말하자마자 바로 죽었지만 리신 형님이 죽어주면서 커버 쳐주는데 우리 아리 형님이 또 빨아주면서 마오카이가 킬 먹어도 그나마 세이프. 플래시 있을 때는 과감하게 어그로 핑퐁 해줄 생각 해주시면 좋아요.
서령우님 어서오세요.
와, 쉴드량 뭔데? 지렸다. 카르마가 막아주고 약간 사이드 제가 먹는 느낌으로. 저는 어차피 개피라서 한타 참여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풀핀 카르마가 막아주고 이제 안전한 사이드를 제가 먹어주는 거죠. 이것도 운영의 또 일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빼주고. 아, 까비. 노플이긴 한데 잡아주나? 나이스. 이번에 닐라가 시원하게 한번 바꾸지 않을까? 마오카이 궁 막아주면서 같이. 아, 작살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이거 쳐야 되는데 형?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맞고 일단. 아, 이거 살짝 아쉽긴 한데 어쨌든 좋았다. 결과적으로 좋아. 결과적으로 좋아. 괜찮아. 투표 오네. 나이스. 리신이 궁이 안 돌았나 본데? 아, 노플. 노플, 노플. Nice. GG. 뭐라카노. 들어가자. 챌린저 끌어내버리자. 아, 퍼스트 블러드 레넥톤 형님 너무 멋있어요. 형님. 형님 올라가세요. 챌린저 찍으세요 그냥. 못 갑니다 형님. 못 갑니다 제리 형님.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제리 형님이 정차하실 곳은 금마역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리신으로 0kill 2death? 1kill 2death? 그냥 한타 때 뭐 할 거 없거든. 그냥 조사 버리면 되거든. 나이스 연계. 야, 미드 정글 호흡? 그냥 미쳤다 그냥.
민규 콩콩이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우리 회장님 안녕하세요. 음파 막아버리잖아 그냥. 아 진짜 진짜 고마미 형님 진짜 미치겠네 그냥. 얘 궁 썼냐? 고마미 형님 일로 와 빨리. 잠깐만요. 살긴 글렀는데? 빼봐. 더블 킬 멋있는데 형? 아 좀 에반데? 알리사 박으면 그냥 죽여버리겠다는 마인드로 가. 나이스. 죽여버리겠다는 마인드로 가. 이거 그냥 끝까지 해야 될 듯? bottom 라인 안 좋아서. 나이스. 일로 와세요 오세요 형님 오세요. 제리 형님은 빨리 떨어지세요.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 금화역으로 빨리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얘 노플이거든요 그냥. 아, 졸라게 맞돌이 있거든요 그냥. 들어가자. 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야미. 들어가자. 오오오오오오오. 일부러 안 박았어요. 박으면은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요. 얘 궁 빠진 거 아니야? 살짝 플래시 아끼주면서 그냥 일부러 안 박았습니다. 진행시켜! 진행시켜 그냥! 뭐예요 이거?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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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지잖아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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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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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그냥 갈라버려, 그냥. 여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형님? 나 주문 포식자라서 안 죽어요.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깔끔하게 캐리해버립니다.